빠삐용 강아지 교육 및 사회화 훈련에 관한 꿀팁. 빠삐용 강아지의 사회화 훈련은 강아지가 새로운 장소, 소리, 경험에 노출시키는 과정을 말합니다. 강아지가 이 세상에 익숙해지도록 돕고 새로운 상황을 자신감 있게 대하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사회화는 강아지의 장기적인 생체적, 정신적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여러분과 강아지가 함께 살아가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사회화 훈련을 위한 몇 가지 꿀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간이 중요합니다. 사회화를 빨리 시작할수록 성공하기 쉽고 효과가 큽니다. 사회화는 과정입니다. 한 번에 한 단계씩 진행하세요. 강아지에게 너무 많은 자극을 주지 마세요. 강아지의 속도에 맞추세요. 모든 강아지의 발달 속도는 다르므로 절대로 강아지가 불편하게 여기는 것을 강요하지 마세요. 긍정적인 강화. 강아지를 새로운 경험에 노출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경험에는 놀이, 사료, 애정 등 보상을 반드시 동반하여 바람직한 행동을 강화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팁을 따르면 빠삐용 강아지를 훈련하고 사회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